네, 안녕하십니까, 엘리엇입니다. 네, 주말에 저녁, 네, 뉴스가 또 하나 있어서 아주 파격적인 뉴스 같아서 제 자료랑 같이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리면서 하나하나 또박또박 제가 차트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머니투데이 기사인데요. 네, 머니투데이가 약간 뭐 좌파라고 하더라고요. 건설업계 이쪽에서는 되게 기피하는 언론사래요. 광고를 잘 안 준대. 자꾸 부정적인 얘기를 보도를 해서. 근데 제가 볼 때는 머니투데이가 맞는 말을 하거든요. 이제 건설업계에서는 좀 뭐 싫다고 하나 본데, 자, 자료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머니투데이 기사입니다. 강남 불패, 버블세븐 당시 금리 인상 못 이기고 대폭락했다. 원 제목을 약간 제가 자극적으로 했어요. 그래야지 클릭을 하니까 <laughs> 양해 부탁합니다. 자, 기사를 먼저 볼게요. 기사가 상당히 긴데 요 기사예요. 상당히 길죠. 쭉 있는데 제가 기사를 보고 차트를 보고 하려니까 에러가 생겨서 제가 기사를 여러 토막으로 잘랐어요. 그리고 그 토막에 맞는 제 차트 데이터를 제시하면서 그런 식으로 방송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헤드라인, 금리 인상 못 이긴 강남 아파트 불패론, 과거 집값 하락 보니 점점점 대폭락했다 점점점, 뭐 그 얘기죠 뭐. 그쵸? 네. 근데 왜 사진은 강북 쪽으로 해놨어? 이거 성수동 이쪽이죠? 이거 여기 왜, 아니 강남 불패를 하면서 왜 이 여기가 여기 잠실 롯데타워 보이고, 이거 지금 강남 쪽에서 강북 쪽을 찍었네. 아, 예. 머니투데이 기자 하나 실수. 고범준 기자, 여기 고범준 기자. 예. 63빌딩에서 찍었대. 63빌딩에서. 어쨌든 63빌딩도 강남 아니에요. 한강의 남쪽. 그럼 강북에서 강남을 찍어야지. <laughs> 아, 이런 거는 귀엽게 봐주는 거죠. 자, 보세요. 근데 여러분들, 우리가 알고 있는 서울 아파트는 2008년 9월이죠. 그런데 버블세븐 강남 아파트가 폭락한 거는 2006년 말이에요. 꼭지가 달라요. 한 1년 반 정도 차이가 나요. 1년 반 이상. 자, 그 차트를 일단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짱 보세요.
여기 보시면 이 분홍색은 강남 3구예요. 그 다음에 그 초록색은 서울시예요. 그 다음에 파란 거는 노도강이에요. 우리가 2006년 11월 상투라고 봤을 때 보시면 2002년도 3년도부터 강남 아파트가 엄청 올라갈 때 노도강은 못 올랐어요. 한 4년을 못 올라서 진짜 짜증났을 것 같아. 강남 버블세븐 폭등할 때 기억나실 거예요. 그 다음에 2006년 말 후반부터 강남 아파트가 마지막에 피크 치는데 그때부터 노도강이 오르기 시작해. 그리고 강남 아파트가 이제 약간의 하락을 하죠. 그래도 노도강은 폭등을 해. 그러니까 서울 아파트는 평균 내면 당연히 상승을 하죠. 그쵸? 그러니까 노도강이 쉴 때도 강남 아파트가 엄청 폭등을 해가지고 서울 아파트가 초록색이 플러스야. 그리고 강남 3구가 꺾였는데도, 버블세븐이 꺾였는데도 노도강은 계속 올라. 미친 듯이 올라. 그래갖고 서울은 플러스야. 어쨌든 이 앞 2006년 앞부분이든 2006년 후 그 뒷부분이든 2008년까지는 서울 아파트는 올라요. 그러니까 서울 아파트가 2008년 9월이 상투라고 나오는 거예요. 이건 강남 아파트 3구 전체 아파트지만 제가 봉차트 있죠. 봉차트는 급하게 떨어지죠. 급하게 떨어지잖아요. 얘 분홍색보다 급하게 떨어지잖아요. 왜 그래요? 이건 시가총액 상위 100개니까 엄청나게 센 아파트잖아요. 그러니까 오를 때도 엄청나게 올라, 빠질 때도 엄청나게 빠졌어요. 그 다음에 리먼 파산한 직후에 바닥을 찍고서 한 8, 9개월, 한 10개월 정도 급반등을 하죠. 급반등을 한 다음에 다시 3년 동안 박살나죠. 이때 은마가 42% 빠졌어요. 도곡 렉슬도 44% 빠졌어요. 신축이었어요. 도곡 렉슬은 1년차 신축이었어요. 그 다음에 목동 아파트 45%, 44%씩 빠졌어요. 그 다음에 버블세븐이었던 수지 있죠. 수지 대형 평수는 60% 빠졌어요. 이때. 자, 일단 사전 지식은 2008년 9월, 즉 노도강이 피크를 쳤던 2008년 9월을 고점으로 보질 않고 2006년 말을 고점으로 본다고요. 이게 버블세븐이 상투였어요. 자, 그 다음 최근에 서초구 아파트가 많이 오르거든요. 여기 보시면요. 여기 초록색이죠. 서초구. 서초구 아파트가 엄청나게 오르죠. 이번 달도. 그 다음에 송파구는 지난달에 많이 오르고 이번 달도 오르고 있어요. 그 다음에 연두색 용산구도 많이 오르죠. 그런 반면에 노도강이 꺾여요. 금강구, 이거 실거래가 지수예요. 400개 아파트. 금강구는 보합이에요. 성북구, 동대문구, 중랑구, 은평구도 뭐 약해요. 이렇게 세질 않아.
즉, 근데 이 저가 아파트가 그동안 상승을 주도했고, 고가 아파트 강남 3구랑 목동 이런 데 있잖아요. 양천구 이런 데는 못 올랐어요. 예를 들어서 노도강이 1년 반 동안 70% 오를 때 2010년, 그러니까 작년 1월을 100으로 놓은 거예요. 여기서 70% 오를 때 강남구는요 15% 올랐어요. 15%. 15% 대 70%예요. 어마어마한 수익률이죠. 왜냐면 강남구는 비싸니까 40억이 10억대도 많이 오른 거잖아요. 그런데 노도강은 2억짜리가 6억이 된다니까. 한 5년 동안 보면, 한 2년 동안 보면은 2억이 4억 됐어. 더블 나는 것도 많아요. 실제로 그래요, 아파트가. 그런데 최근에 노도강 금강구가 약해지면서 못 올랐던 강남구, 서초구, 송파구가 오르잖아요. 비싼 아파트들. 이게 제가 볼 땐 속임수 패턴이에요. 마치 시장이 꼭 상투를 칠 때 삼성전자를 올리면서 나머지 100개를 때려. 저가 이렇게 작전에 수익률 엄청 좋았던 거 있잖아요. 그거를 팔면서 삼성전자를 올려. 그러면 사람들이 시장이 오르니까 여러분들 삼성전자 혼자 10% 오르고요. 나머지 500개가 10%씩 빠지잖아요. 삼성전자 그러면 코스피는 폭등이에요. 조금 과장했다 내가. 그러니까 시가총액 상위 한 두세 개, 한 5등까지는 올리고 나머지 500개를 막 10%씩 패잖아요. 그래도 시장은 오른다니까. 왜? 시가총액 방식이니까. 대표성. 그 다음에 지금은 삼성전자가 액면 분할해서 그렇지 옛날에 막 200만원, 300만원 이랬잖아요. 여러분들 6만원이면 300만원이고 400만, 저게 8만원이면 400만원이고 10만원이면 10만 전자면 500만원이에요. 액면 분할하기 전에. IMF 때 32,000원에서 지금 500만원 간 거라고요. 지금. 싼 게 아니에요. 많이 올랐어요. 3만원이 500만원 되니까 3만원이 300만원, 그러니까 3만원이 30만원 되면 10배죠. 300만원 되면 100배죠. 500만원 되면 몇 배예요? 거의 그게 IMF 때 32,000원에서부터 10만 전자면 500만원이라고요. 액면 분할하기 전이라면. 그러니까 IMF 때 그러니까 한 22년 동안 22년, 그러니까 한 20여 년 동안 3만원이 500만원 된 거라니까. 300만원이면 100배인데 100배보다 높은 거의 한 200배는 안 되겠네. 하여튼 많이 오른 거예요. 액면 분할하니까 이게 싸게 보이는 거지. 그러니까 외국인들이 그렇게 8만 원이든 7만 원이든 그렇게 파는 거야. 왜? 걔네들은 선입선출법으로 하면요, 한 30년 전, 40년에 사는 거라 치면 원가가 한 1,000원이나 1,500원밖에 안 될걸? 한 1, 2,000원짜리를 8만 원, 7만 원에 파는 거라고. 지금 이거랑 똑같은 거예요. 이 강남구 특히 그 서초구에 있던 반포 아파트 있잖아요. 10억 올랐어. 3개월 만에 10억을 올렸어. 근데 노도강 이런 데는 막 때려. 제가 아침마다 실거래 시험방송할 때 얘기했던 거죠. 자, 그 다음 보조지표 다 꺾인 거 지금 계속 뉴스에 나오죠? 보조지표 다 꺾였어요. 요걸 얘기하는 거는 거 아니고요. 자, 이제 기사를 볼게요. 기사.
딱 보니까 2006년 고점 찍은 서울 아파트 보세요. 2006년 11월이에요. 근데 실제로는 2008년 9월이야. 이거 서울 아파트가 아니에요. 시가총액 상위 100개 아파트지. 버블세븐 같은 거죠. 그러니까 지금 머니투데이 기사는 제가 실거래가 100개 아파트로 만드는 지수를 거의 흡사하게 반영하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찌찌뽕. 머니투데이 찌찌뽕. <laughs> 2010년 이후 집값 수억씩 뚝뚝 금리 인상 주요 변수로. 자, 금리 인상도 얘기할게요. 어쨌든 2013년까지요. 되게 많게는 40%. 이거 많게가 아니라 평균 40% 빠졌다니까. 46%, 47% 빠진 거 많아요. 자, 여기 그리고 은마가 38% 빠졌다는데 이거는 어느 특정한 시점부터 시점까지니까 38%지 고점부터 저점까지 따지잖아요. 44% 빠졌어요. 44%. 그래도 뭐 기간을 따진 거니까 38%면 대충 맞아요. 어쨌든 40%예요. 도곡렉슬 28%가 아니라니까 이거. 도곡렉슬 40%가 넘게 빠졌어요. 그러니까 어떤 그 평형만 해서 그런데 제가 계산한 건 따로 있거든요. 도곡렉슬 1년차 신축이었어요. 그 당시에. 여기다 신축이라고 써주지. 왜냐면 다, 아, 재건축이니까 그렇게 폭등했다 폭락했지. 다 그런다니까. 그럴 때는 1년차 신축이었던 도곡렉슬도 이렇게 빠졌다. 이거 40% 넘게 빠졌어요. 고점 대비 28%. 이거 잘못 계산한 거야. 그러니까 잘못 계산한 게 아니라 샘플을 잘못 고른 거예요. 그 다음에 압구정 현대 67차도 40.2% 빠졌대요. 하여튼 그래요. 자, 그럼 제 차트를 볼게요. 지금 얘기하는 게 이 부분이거든요. 이 부분. 2006년 11월 희한하죠? 분명히 서울 아파트는 우리가 2008년 9월로 알고 있잖아요. 근데 여기서 2006년 고점을 찍었대요. 이게 제 차트랑 똑같은 얘기예요. 즉 시가총액 상위 아파트로 만든 거예요. 그게 실거래가 지수로 맞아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폭락했다니까. 이거 지수는 한 36% 빠졌어요. 실거래가 지수로 그 CPI까지 반영을 하면. 근데 실질 지수는요, 저기 그 개별 아파트별로는요, 보통 45% 정도 빠졌어요. 마이너스 45. 이때. 그리고 91년도부터 IMF 때까지 여 정도 빠졌잖아요. 근데 이건 시가총액 100개니까 그렇지, 일반 서울 아파트 전체로 따지면요, 여기까지 빠져요. 여기까지. 이거 깼어요. 이거 깼어요. 그러니까 그 요번에 형사법률정책연구원에서 나온 게 2013년, 2015년을 깬다고 나오는 거지. 이번에 빠지면. 그 얘기 한 거예요. 지금 국면을 이 부분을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이 당시에 이제 금리도 얘기하고 제가 다 얘기할 거예요. 그러니까 뉴스에 나온 거는 제가 전부 다 자료 갖고 왔어. 자, 그 다음 여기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 여기 이 저항선에 아슬아슬하게 못 닿았죠. 딱 닿고서 꼬라박은 거거든요. 다시 볼게요. 여기 보시면 이게 91년이랑 이렇게 79년 있죠. 79년. 79년부터 그러니까 여기 뭐냐면 이걸 차트를 보면 여기다, 여기다. 여기서부터 선을 쭉 긋잖아요. 그러면 여기에 딱 닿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P2로 하고 여기를 P1으로 하잖아요. 그러면 직선의 방정식을 만들 거 아니에요. 이렇게 쭉. 근데 여기 아슬아슬하게 못 닿았어요. 볼까요? 보실래요? 진짜 1cm야, 1cm, 10cm가 아니라 1cm 차이로 못 닿았어요. 그런데 이 장기 저항선 있잖아요. 그 다음에 장기 지지선. 여기서는 기가 막히게 또 닿다 맞다 했죠. 이거. 박근혜 정부 때. 어쨌든 두 개의 그 저항선과 지지선이 있으면 추세대가 만들어지죠. 추세대, 허리, 혁대 할 때 대, 띠. 그러면 그 중간선 있잖아요. 중간선. 중간선 하면 IMF 때 고점, 그 다음에 리먼 파산할 때 저점, 그 두 개를 이으면 지금 여러분들 아슬아슬하게 닿는 거 보이세요? 여기. 지금 3개월째 달랑말랑 달랑말랑 이러고 있어요. 장중 고점이. 그런데 과거 데이터를 보니까 여지없이 무너졌다. 조심해야 돼요. 지금 기간도 여기가 8.5년, 지금 이게 8.8년이에요. 거의 기간도 비슷해요. 기간 또이또이야. 조심해야 돼요. 자, 그 다음 뉴스 볼게요. 강남 주요 단지의 실거래 가격 보세요. 근데 그때 금리를 올렸는데, 기준금리를 올렸는데 1년에 5번에 걸쳐서 1.25%포인트 올렸대요. 그리고 잠깐 2011년 4월부터 10월까지 전세값 상승으로 반짝 상승 전환 시기를 제외하고는 매달 마이너스. 6년 동안 매달 마이너스야. 볼까요? 아까? 이거 요 부분 있죠? 요 부분. 요 부분을 제외하면 6년 동안 매달 마이너스였대. 맞는 말이에요. 아, 네, 죄송합니다. 잠깐 방송사고 마우스에 이 뭐랄까 배터리가 방전이 돼갖고 어휴, 지금 다른 마우스로 바꿨어요. 지금 잠깐 방송이 멈췄네요. 다시 할게요. 계속 이어서 할게요. 5번 올렸어요. 여기 매월 마이너스 기록한 거. 그래가지고 뭐 과거에 17개국의 과거 68년간의 데이터를 통계내 보니까 1% 단기금리가 1% 상승할 경우 집값이 2년간 8.2% 하락한 것으로 조사됐다. 여기 이런 사례를 들었네요. 자, 금리를 볼게요. 지금 금리 5번 올린 게 여기 연두색 있죠? 연두색. 연두색. 요게 우리나라 기준금리예요. 아, 그리고 여기 두 번째, 그 다음에 여기 세 번째 2번이에요. 그럴 때 보면은요, 이때 얘기하는 거예요. 이때 폭락할 때. 이때 폭락할 때. 이때 기준금리를 5번 올렸어요. 이때 폭락했다고요. 그러니까 1차 하락한 다음에 반등했다가 2차 하락할 때 이때가 무서웠지. 이때는 2년 빠졌는데 이때는 3년 빠졌어요. 이때 진짜 투매가 나왔지. 그 얘기하는 거예요. 금리 올릴 때. 못 버텼다고 이거를. 그 다음 입주 물량을 보면요. 이때 상투를 칠 때 있죠. 2006년 11월 상투 칠 때. 이때 전세 가격이 급등했어요. 이때 전세 가격이 급등했어요. 아파트 같이 급등하고 입주 물량이 없었어요. 제가 얘기한 건 뭐냐면요. 아파트 상투는요, 입주 물량이 최저일 때 상투를 쳐요. 91년 5월 달에도요, 입주 물량이 거의 바닥 수준이었어요. 바닥에서 조금 돌아설 때. 어쨌든 최근 들어서는 제일 낮잖아요. 낮은 부분 아니에요, 여기가. 그러니까 지금 올해 내년에 입주 물량이 적죠? 계속 줄어들고 있어요, 내년까지. 그 다음에 2023년 정도부터 이제 증가한다고. 그러면 지금 상투 치는 게 맞다고요. 과거 두 번의 사례가 입주 물량이 많을 때 상투 친 게 아니라 적을 때 상투 쳤어요. 근데 지금이 입주 물량이 적다고요. 착각하면 안 돼요. 그 다음 또 뉴스 볼게요. 주택 구매력과 뭐 가계부채 위험 다 위험하다 이거예요. 유동성 파티가 사실상 종결됐다. 그리고 큰 폭으로 하락할 것이라는 전망도 나온다. 구매력도 역대급수로 떨어졌다. 즉 주택 구입 부담 지수가 제일 높다는 얘기겠죠. 그 다음에 물가를 반영한 실질 주택가격 지수도 지난 5월에 이미 역대 최고치를 찍은 상황이다. 지수가 최고치가 아니라 그 상승률이 최고치예요. 상승률이 꺾인 거예요. 지수가 꺾인 건 아니야. 이거 약간 기자가 표현을 잘못해놨어요. 실제 주택가격 지수도 지난 5월에 이미 역대 최고치를 찍은 상황이다. 지수가 찍은 게 아니고 상승률이 찍고 꺾였다고요, 지금. 그러니까 상승은 계속 하고 있어요. 약간 이거 대신 덜 오르는 거지. 이거는 머니투데이 오타예요. 제가 알아요. 이거 맨날 제가 이 작업을 하니까. 자, 차트 보겠습니다. 자, 주택 구입 부담 지수 방금 얘기한 거 2008년도 7년도 이 당시에 165였어요. 근데 최근 게 172야. 그때보다 이만큼이나 더 올랐어. 얼마나 지금 버블이 심한지 알겠죠? 그러니까 금리 올라가. 부담 커지죠? 아파트 가격 많이 올랐어. 부담 커지죠? 그 다음에 소득 많이 늘었어요? 별로 안 늘었어. 주택 부담 커지죠? 그러니까 모든 그 인자들이 주택 부담이 커지는 쪽으로 지금 가 있다고. 여기서 버블이 터지면 이런 게 온다고. 이런 게. 나중에 부담이 없어지는 수준까지 떨어진다니까. 그때 가서 줍줍하면 돼요. 또 다른 지표. 그 다음에 PIR, 소득 대비 주택가격 비율. 지금 요 분홍색이 18년이에요. 18년. 여기 아니고 3분위 소득이 3분위 아파트를 사는데 연봉을 18년 동안 모아야지 살 수 있는 가격으로 올랐다고요. 이거는 3분이고 저는 1분, 그러니까 5분이에요. 5분이. 지금 그 고가 아파트를 고소득자가 살 때 16년 걸려요. 왜냐면 저는 데이터가 있으니까. 왜냐면 요 3분위 거는 2009년도부터밖에 조사를 안 해가지고 그 전 데이터가 없어. 맨날 사상 최고치래. 2008년 11월도 상투고요. 2091년 4월도 상투예요. 이때 당시에는 9.4년, 지금 이 당시에는 13년 5년, 지금은 16년. 어쨌든 매년 이렇게 사이클처럼, 그러니까 이렇게 떨어져 갖고 4년 걸릴 때 사거나 7년 걸릴 때 사거나 16년에 한 절반이면 한 8년 걸릴 때 사거나 9년 걸릴 때 사거나 이러면 되잖아요. 왜 굳이 역대 최저치로 올라와 있는 그 주택가격 비율일 때 살려고 하느냐 이거죠. 못 팔아먹어서 안달인 거지. 자꾸 사라고 꼬드기는 거지. 자기가 다주택자들, 투기꾼들, 건설사들 팔아먹으려고. 그 다음에 5분위 배율도 그러니까 저가 아파트 20, 그러니까 하위 20%의 아파트 평균이랑 상위 20%의 아파트 값 평균이랑의 배율이 그전에는 4, 5배였는데 2007년도 이때 8. 거의 9년 걸렸어. 근데 지금도 거의 8.8년 걸렸다가 살짝 꺾였어. 이게 지금 상투지표예요. 그만큼 고가 아파트가 많이 올랐다는 얘기. 이때도 버블 세븐이 많이 올랐고 지금도 버블 세븐이 많이 아니 <coughs> 서울 아파트 고가 아파트가 많이 올랐다는 얘기예요. 그 다음에 또 뉴스 볼게요. 가계부채가 위험 수위에 도달했다. 이게 마지막 기사인데 저 차트 볼게요. 자, 이거 금융 취약성 지수거든요. FBI 한국은행에서 발표하는 거, 분기별로 발표하는 거. IMF 때를 100으로 놓고 제일 위험할 때, 그다음에 완전히 해소됐을 때 2001년 6월 달을 0으로 놨을 때 그 이후의 수준을 보면 카드 사태 때 2002년도 말, 2008년도 6월 달에 또 서프라임 사태 때, 그리고 지금 약간 2분기는 아직 발표를 안 했고 제가 추정치 한 거예요. 가장 취약하다 이거예요. 왜? 아파트 값이 많이 올랐으니까. 그 다음에 실질 그 주택가격지수 감정원 기준으로, 부동산원 기준으로 2008년 9월이 고점인데 지금 거기를 살짝 넘었어요. 살짝. 홍남기 부총리가 옛날에 6월 달에 경고한 거예요. 거의 다 다달았다고. 근데 그때부터 조금 올랐으니까 살짝 닿지. 거의 뭐 많이 넘은 것도 아니에요. 그냥 그 근처에 와 있는 거예요. 이게 이렇게 꺾일 수가 있다고. 뭐 한두 달은 더 끌 수가 있겠지. 최근에 오르는 건 오르는 것도 아니야. 상승률이 너무 떨어져. 그럼 이게 거대한 쌍봉을 칠 수가 있다고요. 그 다음에 취약성 지수도 이렇게 나쁜 게 두 개나 있고, 이것도 쌍봉인데 얘도 쌍봉이려고 그래. 물가를 반영한 거예요. 예를 들어서. 그리고 다주택자들은 지금 엄청 팔고 있어요. 지금 다주택자 비중 준 거 아시죠? 그리고 법인들이 개인한테 엄청 팔고 있잖아요. 그쵸? 근데 이걸 누가 샀어? 20, 30대가 대출을 엄청 끌어다가 매수 비중이 48%까지, 44%까지 갔어요. 40, 50대는 비중이 줄는데, 즉 10년 전에 산 40, 50대 아파트를 3배 가까이 올라 있는 거를 최근에 빚내서 영끌들이 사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 다음에 대출 지금 뭐냐, 뭐 이게 기사가 뭐였지 제목이? 가계부채 자체가 위험하다. 지금 자, 이거 마지막 차트로 이걸로 설명을 드리는데, 30년 전에 일본이 버블 붕괴될 때 보니까 생산가능 인구가 줄면서 이게 91년도예요. 91년 2월달. 근데 가계부채는 69%인데 기업부채가 140%가 넘어서 두 개를 합친 민간부채가 210%, 217% 갔다. 그 다음에 박살이 났다. 생산가능 인구 줄면서 주택가격이 폭락하니까 이제 반대매매 나가 차압 들어오고 경매 들어가가지고 부채가 줄은 거예요. 부채가 돈 벌어서 갚은 게 아니라 반대매매 나가서 갚은 거예요. 그 다음에 15년 전에 미국과 스페인, 유럽을 보면 미국도 생산가능 인구가 줄고 꼭지 쳤어요. 2007년도에. 그 다음에 스페인도 생산가능 인구가 줄어요. 희한하죠? 그러면서 미국은 기업부채는, 아니, 가계부채는, 기업부채는 62%밖에 안 됐는데 가계부채가 100%야, 100%. 그래갖고 서브프라임 사태 나가지고 박살이 나가지고 부채가 또 줄어요. 그래서 스페인을 보면 스페인은 일본처럼 가계부채는 81%밖에 안 되는데 기업부채가 126%, 140%까지 갔어요. 합치니까 207%, 220%까지 갔어. 그래갖고 생산가능 인구가 줄면서 주택가격이 폭락하니까 나중에 가계부채가 확, 아니, 기업, 민간신용이 확 줄더라. 왜? 반대매매 차압. 돈 벌어서 갚은 게 아니라니까. 근데 우리가 가계부채 100% 넘어, 기업부채 100% 넘어, 합쳐서 민간부채, 민간신용 200% 넘어, 220%야. 근데 생산 가능 인구가 올해 상투치고 내년부터 슬슬슬슬 빠지기 시작할 거예요. 그러면 30년 전에 일본과 15년 전, 즉 2008년도 서브프라임 상태의 미국, 유럽을 그대로 따라할 가능성이 있다. 이때 집을 굳이 사야겠느냐. 영끌이 잘못하면 영털되고 벼락 빚거지 되는데. 지금 그리고 단기 일단 기술적 지표도 지금의 상투가 91년 상투랑 너무너무 닮았다고요. 이때 20개월 연속 오르는데 6개월 연속 2년 전 동월비가 줄었어. 그리고 상투 치고서 3년을 빠졌어요. 근데 지금 17개월 연속 올랐는데 2년 전 동월비가 6개월째 줄고 있어. 그게 이번 달이야. 다음 달부터 빠진다면은 3년, 4년을 다이렉트로 빠진다고요. 쉬지 않고. 상승할 때 기울기랑 차원이 다른 두 배의 각도로 떨어져요. 두 배의 각도로. 91년도에 그랬대. 92년, 93년도에 그랬다니까. 3년 동안 그냥 내리꽂았어. 내리꽂았어. 이거는 그나마 시가총액 상위 100개니까 센 거지. 1000등, 2000등에 있는 아파트들은 진짜 특히 노원구 쪽에 있는 저가 아파트들 있잖아요. 그거 수익률이 1억짜리가 막 6억, 7억 됐어. 아, 그거를 참 아셔야 될 텐데. 자, 정리합니다. 머니투데이 기사였습니다. 머니투데이 기사를 그래도 원래 기사를 읽어줄게요. 금리 인상 못 이긴 강남 아파트 불패론, 과거 집값 하락 보니 대폭락했다. <laughs> 금리 인상 봤죠? 그때 3년 연속 빠지는 거, 금리 인상 5번 올릴 때 지금도 제가 볼 땐 5번 올려요. 강남 불패도 뭐 때가 되면 망한 적이 여러 번 있었다 과거에. 근데 젊은 친구들은 최근에 10년 동안 오르는 것만 봤기 때문에 아파트가 하락한다는 거는 꿈에 생각지 못하는데 그런 적이 여러 번 있었어요. 젊은 친구들. 자, 오늘은 몇 번 카메라로 마칠까요? 아, 이걸 한번 오랜만에 이거를 요거. 자, 여러분들 여기 아이고.
자, 잘 보이시죠? 제 얼굴 보여드릴까요? 제 얼굴. 자, 제 얼굴 나와라. 그렇게 못하지. <laughs> 재밌죠? 네. 지금 요 카메라가 요 카메라였어요. 요 카메라. 요 카메라 이렇게 갖고 제 장비들 잘 보이죠? 장비들, 장비, 유비, 관우, 예, 봤습니다. 네, 마치도록 할게요. 멀티 카메라 이렇게 하고, 네, 카메라 쭉 보고서 마칩니다. 제 작업실 탐나죠? 네, 여기 그 대신 여기는 조선소라서 많이 건조해서 맨날 자꾸 잔기침해서 우리 고객님, 구독자님께서 무슨 사탕 얘기를 해줘갖고 뭐 프로포폴 사탕인가 그거 사갖고 먹으니까 목이 아주 시원해졌어. 아주 이제 횟수가 10번이었으면 이제 한 3번 정도로 줄었어. 잔기침 하는 게. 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카메라로 음악을 틀고 풍악을 울려라. 네. 여러분들 주식이든 부동산이든 경제든 지금 상당한 위험한 그 임계치에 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자기 관리 잘 하시고 저는 이걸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소머즈도 안녕.